아, 이 옆에 나무는 벼락 맞은 나무입니다. 벼락 맞은. 벼락을 맞아가지고 이렇게 탔습니다. 이렇게. 예, 소나무입니다. 소나무. 소나무인데요. 이게 산행하다 보면은 이 벼락 맞은 나무들을, 예, 많이 보게 됩니다. 벼락 맞아갖고, 예, 불이 붙어버리면 큰 산불로 이어지는 거죠. 예, 이렇게 벼락을, 예, 예, 맞은 산불입니다. 아, 나무입니다. 소나무. 소나무입니다. 소나무. 예, 소나무죠, 소나무. 예. 아, 이제 완전히 고사, 벼락 맞아가지고 고사를 했습니다. 고사를. 예. 자연의 힘이라는 거 대단합니다. 이런 거 보면. 야, 벼락 맞은 소나무입니다. 소나무. 벼락 맞은 소나무.